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사백십이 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 절 말씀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받으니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힌 자들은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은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네, 어제 말씀 십칠 절에 이어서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바다에 전열을 다듬고 있는 모습이 오늘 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이들은 바다에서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다는 어둠이고요. 그리고 또 세상이고 혼돈이기 때문입니다. 그곳으로부터 박해가 시작되고 시작되기 때문이지요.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니 일 절에서요, 한 짐승이 나옵니다. 어제 용에 이어서 이제 짐승이 나옵니다. 그 용을 자세, 아, 그 짐승을 자세히 보니까요, 뿔이 열 개고요, 머리가 일곱 개고요, 또 뿔에는 열 왕관이 있습니다. 숫자만 보아도 어제 용보다 조금 더 불안한 존재입니다. 십, 칠, 십입니다. 그런 존재의 머리들에는요, 무엇이 적혀 있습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이곳 저곳에 적혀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불완전한 짐승을 좀 더 자세히, 좀 더 가까이 보니까요, 이 절에 표범과 비슷하고 발은 곰발 같고요, 입은 또 사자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짐승에는요, 짐승은 용에게서 능력과 보좌의 큰 권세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모방입니다. 모방이 지금 모방을 낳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용은요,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아는 줄 어, 누군가에게 능력과 권세를 행하는 그러한 모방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 모방을 오늘 짐승에게 전달했습니다. 이처럼요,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이 모방이라는 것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요, 하나님이 된 것 마냥 누군가에게 능력을 가르치고요, 누군가에게 권세를 주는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알면서도요, 삼 절을 보니까요, 이 모방의 행위에 땅의 사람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모방의 행동을 물려받은 짐승을 놀랍게 여기고 따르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왜 따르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땅의 사람들이 가장 관심이 있는 것, 바로 죽음, 아픔을 극복했기 때문입니다. 그 극복이 어, 그런데 남에게는 미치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모방자이기 때문에 모방자이기 때문에요, 남에게까지 그것이 힘이 다하지 못합니다. 그러니요, 사 절을 보니까 이들은 자신에게 어, 이 권세를 준 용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어, 본문에는 없지만 저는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아마 짐승은 말할 것 같습니다. 너도 나처럼 나을 수 있어. 너도 나처럼 치유받고 죽음을 극복할 수 있어. 그리고 생명도 보존할 수 있다라고 이런 속삭임으로 말이지요. 대신에 용에게 가서 경배하면 돼. 우리 용에게 한번 가볼까? 이런 식으로 아마 꼬드겼을 것 같습니다. 마치요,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뱀의 유혹과 같았고요. 그리고 복음서 광야에서 예수님께 어, 유혹했던 사단의 목소리와 굉장히 흡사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모방의 한마디, 이 모방의 작은 모습 때문에요, 많은 사람들은 용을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외쳐야 되는 승리의 함성, 하나님께 외쳐야 되는 찬송의 함성이요, 이제는 용에게 가기 시작했습니다. 짐승은요, 오 절, 육 절, 칠 절을 말씀처럼요, 계속해서 교회를 어지럽게 만듭니다. 어떤 방식으로요? 과장의 방식으로 만든다고 하고요. 또 신성 모독으로 만든다고 하고요. 사단의 특징이 비방으로서 우리를 괴롭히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진짜야, 저기는 가짜야. 지금 너네가 속해 있는 곳은 가짜야. 이런 식으로 비방하겠죠. 이런 식으로 또 과장하겠죠. 그러면서 편을 가르면서 자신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마치 오늘 용의 모습처럼 말이지요. 이들의 목적은요, 팔 절의 말씀처럼요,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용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것입니다. 용 앞에 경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짐승들의 행동을 자세히 보니까요, 오늘날 마치 권력자와 같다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어떤 권력자요? 바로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그리고 정보를 흘리는 그러한 권력자들 말이지요. 하나 되게 하고 든든하게 해서 삶을 승리의 삶으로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반대 모독이라는 의심을 심고요, 비방이라는 것으로 신뢰를 깨뜨리고요, 어, 공산당이 하는 거짓말을 내포하는 선동꾼들과 매우 같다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아가서 작게는요, 많은 사람들이 요즘 하고 있는데요, 댓글 부대 혹시 들어보셨나요? 댓글 부대의 삶을 이 짐승이 오늘날의 모습으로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도대체 이 소리에 왜 넘어가는 것일까요? 오늘 계시록을 듣고 읽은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교회는요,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이 선동꾼, 이 댓글 부대가 다니엘 칠 장과 구 장에 나오는 네 짐승의 모습을 합친 절대 권력자인 로마임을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로마의 법에 순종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죽음에서 건짐을 얻겠죠. 로마의 법에 순종하면요, 상처가 있는 곳이 나음을 얻게 되어 생명이 유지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말이죠. 그런데요, 불순종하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반대인 죽음 그리고 고통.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로마의 그 절대 권력 앞에, 그 속삭임 앞에 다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다 황제 앞에 나와서 그를 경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 세상 사람들은요, 땅의 사람들은요, 그것이 전부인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오 절을 보니까요, 이 고통, 이 악한 세상의 그 삶이요, 영원하지 않다라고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시적입니다. 사십이 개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삼 년 반이라고 합니다. 이 또한 불완전한 숫자입니다. 그래서요, 요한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교회들에게 구 절에 강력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제발 누구든지 귀가 있으면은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다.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들어주십시오라고 강력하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듣고 읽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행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십 절의 말씀처럼 말이지요. 십 절은요, 우리들에게 어떤 행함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바로 무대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어떤 대응도 하는 것이 아니라 선동꾼의 소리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무대응의 삶인 인내와 믿음을 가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대응은요, 어쩌면 가장 무책임한 말일 수 있고 무책임한 것을 전달해 주는 것일 수 있습니다. 무책임한 해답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근데 어제 하루 종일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무대응, 인내와 믿음을 잘 생각해 보니까요, 가장 확실한 해답이 바로 무대응의 인내와 그리고 믿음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때에 교회가 선동꾼, 거짓, 의심, 비방이라는 사단의 그 계략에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너지지 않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소리 가운데에 바로 무대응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고 있고 걸어왔던 이 길이 아, 승리의 길이다, 그리고 이김의 길이다, 즐거움의 길이었구나라는 것을 인내와 믿음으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이 마지막 때에 교회를 지킬 수 있는, 교회를 보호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해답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요한이 살고 있는 시대와는 사뭇 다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로마의 그 압제 앞에서 직접적인 죽음을 우리는 맞닥뜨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요, 사뭇 닮은 삶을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 사단이 쓰는 방법은요, 예나 지금이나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의 핍박보다는 이제는 내부 안에서의 핍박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부의 상처, 무엇입니까? 어제 말했던 것처럼요, 교회는 말을 통해서, 한마디를 통해서 무너지고 흠이 가고 상처를 입고 해함을 당합니다. 권력자의 소리, 선동자의 소리, 거짓의 소리, 의심의 소리, 비방의 소리 말이죠. 우리는 이 소리로부터 늘 보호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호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늘 계시록의 말씀처럼요, 인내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인내와 믿음이라는 가장 뚜렷하고 가장 정확한 이 무대응을 가지고요, 우리 안에서 인내와 믿음으로 또 서로 서로 보호해주는 거룩한 성도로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 때 어지러운 시대 가운데 인내와 믿음을 잃지 않기를 소망하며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그리고 읽는 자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우리 시냇가에셀나무 교회는요, 듣고 읽은 것에 멈추지 않고 행하는 복 있는 사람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많은 소리, 수많은 소리 가운데 우리는 인내와 믿음을 지켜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귀 기울임을 통해서 인내와 믿음을 확장시킬 수 있는 믿음의 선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보호해 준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함께 동역하고 있는 거룩한 성도들을 보호해 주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과장과 신성모독과 사단의 특징인 그 비방으로부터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 교회도 서로서로 보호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겠습니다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뒤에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늘 모독이라는 의심으로 비방이라는